이렇게 활궁처럼, 음? 음, 이걸 뭐 앙월군이 뭐니 그래요. 위로 달을 바라본다. 저 천상에 달을 바라본다. 이러요. 달을 바라본다. 아, 이렇게 완월미라고도 완월, 완월구. 네, 예. 달을 우러러본다. 앙월구. 그런데 어, 잘생겼어요. 잘생겼는데 이, 이 사람 귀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응? 눈이든 입이든 코든 뭔가 귀하게 생긴 사람은 이 사람은 일단 귀한 기운을 타고난 사람이란 말이에요. 어느 한 부위만이라도. 물론 눈도 귀하고, 어? 음. 귀도 귀하고 코도 귀하고 입도 귀하면은 이건 아주 백 퍼센트 귀한 사람이죠. 어. 어. 근데 한 가지만 귀해도 일단 이 사람은 사분의 일이 귀한 사람이에요. 백의 사분의 일이. 그럼 음, 이목구비 사독에서. 어. 근데 신분은 귀한 신분이 되겠죠. 생긴 그대로. 근데 만약 이 사람이 에? 그것이 윗입술이 너무 두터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어머니가, 이 엄마가 아버지한테 찍어 눌려버리는 거예요. 받드는 꼴이 아니고. 어, 그래서 대개 이런 사람이 조실부친을 많이 하죠. 지금 아버지, 아버님이 어? 조망한단 말이에요. 돌아가신단 말이에요. 어. 이런 사람 내가 가끔 봐요. 지금도. 어. 어. 음, 상장 하단에서 윗입술은 길어요. 길어 윗입술인데 아랫입술이 간신히, 어, 그러니까 두께는 상관없고 모양새가 하여튼 윗입술이 길고 아랫입술이 짧아요. 이렇게 생긴 사람은 반드시 백발백중 어, 아버지가 응? 조망해요. 일찍이 돌아가시. 어. 아주 여지가 없더라고요. 어. 아, 참, 이 천지이치가 이 하, 하늘이 너무 무거워서 땅이 음, 실질 못하는 거예요. 어. 능불감재라 실질 못하는구나 능히. 윗입술이 길고 아래가 짧아요. 어떻게 그렇게 구조상으로 그렇게 생길까 하지만 이제 가끔 보시라고. 음, 여지없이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 음. 어머니가 부족하니까, 어머니의 기운이 부족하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거예요. 죽는 걸로 왼수를 갚아? 아, 무서운 거지. 가장 고통스러운 게, 가장 불효막대한 자식이 누구냐? 아버지, 엄마 앞에서 미리 죽는 거.
그 이상 가슴 아픈 건 없지. 코앞에서 불효하는 거하고 죽어서 불효하는 거하고. 음. 아무리 부모를 애를 먹이고 불효해도 살아있으면 덜해. 속은 상해도. 근데 응? 부모 앞에 죽는다, 자식이 미리. 아, 그래서 자식이 죽으면 뭐 가슴에 묻는다는 말이 있죠. 그렇듯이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죠. 가장 왼수 같은, 응? 그걸 원수 보감난다고 그러죠. 부모가 아버지 일찍 돌아가면 그 어머니 신세는 어떻게 돼요? 응? 짝이 없는 기러기가 되는 거죠. 어, 구위 회독은 입은 음, 아주 방활해야 하고, 음? 회요방활하면서 순문이상복, 어, 입술 순자, 입술 순자는 아시겠죠? 근데 그 입술, 어떤 문자가 있죠? 이건 뭐, 이거 무슨 자인 줄 아세요? 입구변에 말물한 거. 이것도 입술, 이런 뜻이에요. 입시울 문. 아, 옛날 사람은 입술을 갖다 입술. 요새 사람은 입술이죠. 이걸 입시울 그랬지. 입시울. <laughs> 한자 더 붙여서. 입시울. 입술이라는 얘기. 입술 문자 얘기. 음. 이거 많이 나와, 이 글자가. 음. 순문이상복. 입시울이 위아래 입시울. 그래서 순문 그랬죠. 서로서로 잘 덮어줘야, 덮을 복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짝이 짝 맞아야 한단 말이에요. 어긋나지 말고. 어? 상하가 정합이라고 해서, 어, 그러면 이렇게 딱 맞아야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맞아야 되는 거지. 만약 어긋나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됐다고 합시다. 아우, 이건 호수나 강물이 다 새나오겠죠. 제대로 씻질 못해서. 잘 실어야 하는데 아랫입술이 윗입술을 실기는커녕 오히려 어? 차라리 이거보다는, 에? 이거보다는, 어, 이게 나아, 이게. 저 남양 토인들처럼, 응? 저 미개족들 가면, 음, 이게, 이거는 바닷물이 새나오, 잘 실었으니까. 모양새는 천알망정 잘 실어서 손실이 없는데, 이건 잘 실질 못해서 새 나오잖아요. 이건 이제 몰락, 이런 것은 육십 대, 나이가 육십 대 몰락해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육십삼 세에 돌아가셨고, 육십삼, 육십사. 어? 또 대우실업 총수 김우중 씨도 육십삼 세에 아주 꽝 해버렸어요. 어, 물이 다 새나와가지고. 비유한다면 호수물이 넘치는 격이지. 바닷물이 뒤집히고.
음. 왜 하필 육십삼 세냐 이거야. 육십사 세까지 갈 여가가 없는 거지. 그렇지? 응. 그렇죠? 코가 있으면요, 이렇게 난대장이 콧방울이 와서, 여기 이제 사십구 세예요. 어, 오십 세고. 근데 난대장이가 너무 함몰돼서 너무 못생겼어요. 이게. 이러면 재산이 탕진된다 합시다요. 어? 재산이 탕진되는, 즉, 코가 너무 가난하게 생겨서, 어, 재산 손실이 되는 그러한 난정을 타고난 사람이라면, 음, 사십구 세에 꽝 하고 망하겠어? 오십 세에 망하겠어?
사십구 세.
왜?
하나도 안 봐줍니다.
네?
그냥 그대로 다 받아들입니다. 사십구 세부터 시작하니까.
오십 세까지 갈 여가가 없지. 우선 닥치니까 뭐 꽝 망, 망하지 뭐 오십까지 갈 것도 없는 거예요, 시간적으로. 음, 사십구 세가 미리 오니까. 대개 이런 아주, 음, 음, 패하는 코는 사십구 세에 패해버려요. 오십 세라는 말은 아예 없는 거죠. 흥망지간에, 흥하든 망하든 간에 항상 사십구 세지. 돈을 아주 굉장히 많이 벌 수 있는 아주 참 기가 막히게 좋은 코를 타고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예, 아주 그래서 이제 큰 재산을 이루는 거예요. 예, 아주 최고봉으로 사십일 세부터 운이 슬슬 좋아져서 사십구 세에 이미 다 완성해버려요. 노작거리가 쌓이는 거예요. 오십까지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이라는 말은 아예 없는 거예요. 예. 눈꼬리가 아주 너무나 못생겨서 눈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긴 여자가 있다 합시다. 예? 이런 여자가 여기 눈꼬리가 삼십구 세, 이건 사십 세. 네, 그래서 이제 너무 눈이 박박해서 남편하고 헤어지는 거예요. 사십에 헤어져요? 삼십구 세에 헤어져요. 뭐 여기까지 갈 것도 없어. 눈꼬리 모양은 똑같아요. 근데 왜 삼십구 세라고 하느냐? 미리, 미리 오니까, 요 나이가. 먼저 닥치니까. 그래서 상박즉 불복이요. 윗입술이 너무 얇아도 아랫입술을, 어? 잘 덮질 못하니까 또 비, 빈약하죠. 쌀을 솥에다가 잘 앉혀놓고서는 불을 떼야 하는데 이 소도방이 너무 얇아. 그러면 밥 김이 오는 불먹 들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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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김 다 새나고 그러면 밥이 어떻게 돼요? 선밥 되겠지.
적당한 무게가, 적당한 무게로 이걸 잘 눌러야지. 아랫입술을, 윗입술이 잘 덮어야죠. 근데 너무 얄팍하면은 바로 상박직 불복이야. 윗입술이 너무 얄팍해서 덮으나마나 이거. 어. 너무 얄팍해서. 아이고. 항상 열려있는 상태야. 초두방이. 예? 아이고, 참 적당한 그것이 그 참 잘 갖추기가 어려운 거지. 뭐 이렇게. 뭐 요 말만 해도 좀, 좀 덜하죠. 예. 그래서 이, 그래서 윗입술이 너무나 얇은 사람은 이렇게, 예, 이런 사람은, 어, 아주, 아주 그냥 인식초비, 구설시비, 예, 항상, 음, 음, 불을 초자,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서, 어, 끓인 자, 어, 시비를, 어, 끌고 온다 이 말이 인초라. 시비를 맨날 초래해서 맨날 싸움을 붙여. 음. A라고 하는 친구한테 가서는, 어? 야, B가 너 욕하더라. 또, 어? 어, B한테 또 A가 욕하더라. 인식초비. 어. 요만큼 뭘 봤다면 이만큼 봤다고 심소봉대해서 그냥 대가리 붙이고 꼬리 붙이고 해서 뭐 아주 싸움을 항상, 어, 음, 이 중간자가 돼가지고 이, 이런 입술이 그래요. 항상 입을, 입을 열고 사니까 너무 가벼워서 입이 가볍다는 얘기죠. 구설꾼이, 구설이 아주 구설 시비를 만들고 다녀 항상. 구설 시비를. 예.